사십 절입니다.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시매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길에 선 것을 그가 보고 머리를 숙이고 엎드리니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내 나귀를 이같이 세 번 때렸느냐? 보라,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떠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돌아가겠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발람에게 이르되 그 사람들과 함께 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말할지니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니라. 발람, 발락은 발람이 온다 함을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 가에 있는 성읍까지 가서 그를 영접하고 발락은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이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발람이 발락과 함께 발락과 동행하여 기럇후솥에 이르러서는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 발람과 그와 함께한 고관들을 대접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신앙생활 잘할 것 같습니다. 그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해서 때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해서 신앙생활을 잘 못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핑계를 댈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오늘 발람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들었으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하게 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가 지금까지 뭐 다른 어 이게 우상들이라든지 아니면 어 다른 거짓 영들에 사로잡혀서 살아왔다면 어, 오늘 말씀을 이 발람이 들었으니까 아, 이러한 상황이 이 정도 되면 하나님의 선지자로 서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죠. 그런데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때 당시에만 두려움을 가지지 또 사라지면 그것이 보여지지 아니하면 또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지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어, 거짓 영에 사로잡힌 사람과 또 세상에 사로잡힌 사람이 어떤 삶을 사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 그때에 여호와께서 라고 말하는데 그때는 언제입니까? 이게 발람이 이 발락의 부름을 받고 고관 대작들과 함께 말을 타, 나귀를 타고 가죠. 어, 그때에 이 나귀가 아, 갑자기 이 멈춰서고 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발람이 이 나귀를 때리면서 가라고 그렇게 하지만 오히려 더 구석으로 몰아가죠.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코너에 몰려서 어, 더 이상 갈 수 없는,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러한 아주 구석진 곳으로 어, 마귀, 나귀가 아, 그 도망을 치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발람이 그냥 칼을 빼들어서 죽이려고 막 이게 채찍을 들고 어, 때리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때에라는 거죠. 그때에 나귀가 아, 그 자리에 엎드려 가지고 왜 당신이 나를 이렇게 때리냐고, 어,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나귀의 입을 열어서 발람에게 말하는 그러한 장면이죠. 그 장면을 보고 난 다음에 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나귀가 소, 사람의 소리로 지금 왜 나를 때리냐고, 내가 지금까지 살면서 당신에게 불순종한 것이 있었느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어, 그렇게 책망하는 그러한 모습을 봅니다. 그때에 하나님께서 발람의 눈을 밝히심에 라는 거죠. 발람의 눈을. 하나님께서 지금 발람의 눈을 밝힌다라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발람을 제지하는 그런 장면이죠. 그런데 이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밝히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가끔씩 점쟁이들이 신앙인들에게 뭔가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할 때가 있습니다. 이게 점쟁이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점쟁이들에게도 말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고, 그래서 어 그렇게 말할 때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점쟁이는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자기를 지키고 있는 그 귀신, 그 귀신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죠.
하나님을 최고의 신으로 바라보지 않습니다. 오늘 발람이 발람의 눈이 갑자기 밝아졌습니다. 그러자 그 앞에 누가 서 있습니까? 여호와의 사자가 손에 칼을 빼들고 서 있는 거예요. 손에 파, 칼을 빼들고. 그러자 아, 이 발람이 그를 보고는 그 자리에 머리를 숙이고 엎드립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말합니다. 너는 어찌하여 나귀를 세 번이나 때렸느냐? 내 앞에서 네 길이 사악함으로 내가 너를 막아, 막으려고 나왔더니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내 앞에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세 번이나 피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나귀가 그렇게 피하지 않았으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나귀는 살렸으리라. 그러자 발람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말하죠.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내가 범죄하였습니다. 사실 뭐 하나님이 허락해서 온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람이 내가 범죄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잘못했습니다 라는 거죠. 내가 잘못했습니다. 한마디로 자기 안에 욕심이 가득 차서 이 발락에게 가고자 하는 그 욕망이 이 자기 자신을 이 길로 이끌었다라는 것을 그가 인정하는 거죠. 그리고 당신이 나를 막으려고 길에 서신 줄을 내가 알지 못하였나이다. 당신이 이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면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원치 않으면 내가 돌아가겠습니다라는 거죠. 원치 않으면 내가 돌아가겠습니다. 그러자 하나님 여호와의 사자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라라는 거예요. 가라. 그런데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라는 거예요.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 그러면서 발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겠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발람의 입을 사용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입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어린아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질 수도 있고요. 때로는 노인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가 전해질 수 있습니다. 때로는 사악한 사람의 범죄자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입을 들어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누구에게 어떤 메시지가 전해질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는 누구에게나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나, 내 주변에 일어나는 일들에 우리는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저 사람의 말에 귀를 담아 귀를 열어야 합니다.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를 열어야 하는 거죠. 이것이 하나님의 메시지인가 아닌가 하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많은 소리들이 있잖아요. 많은 소리들이 있는데 때로는 매스컴의 소리가 있고 뭐 정치인들의 소리가 있고 다양한 소리들이 있는데 이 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분별의 영을 달라라고 이야기합, 기도해야 합니다. 분별의 영이. 목사의 입술에서 전해는, 전해지는 말이라고 해서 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닙니다. 때로는 그 입술을 통해서 자기의 목사의 개인의 입술, 그 말이 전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별의 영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는 소리가 굉장히 많은 시대입니다. 우리가 유튜브라든지 매스컴이라든지 이러한 뭐 티비라든지 이러한 것들을 보면 엄청난 소리들이 쏟아지는데 이 속에 분별의 영이 없으면 나도 모르게 엉뚱한 길을 걸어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분별의 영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발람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자가 발람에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 내게, 내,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 발람이 발락의 고관들과 함께 가죠. 근데 이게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하라라고 하지만은 나중에 보면 어, 역사를 돌아보면 발람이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지 않는 것을 어, 볼 수 있죠. 그것이 인간의 욕심이라는 것입니다. 자, 발락이 발람이 온다라는 소리를 듣고 모압 변경의 끝 아르논 가에 이르는 성읍까지 갑니다. 이게 입구까지 달려가서 그를 영접하죠. 그리고는 발람이, 발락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내가 특별히 사람을 보내 그대를 부르지 아니하였느냐? 그대가 어찌 내게 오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어찌 그대를 높여 존귀하게 하지 못하겠느냐? 내가 너 당신을 어떻게 존귀하게 가장 높일 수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내 권세, 내 능력이면 당신을 충분히 존귀하게 세울 수 있다라는 것을 너, 당신이 믿으라라는, 나를 믿으라라는 거죠. 나를 믿으라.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말을 믿으라고 합니다. 자기의 말만 믿으라고 합니다. 나, 내 말만 믿으면 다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말만 믿고 따라갔다가 어떻게 됩니까? 큰 낭패를 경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분별을 가져야 합니다. 발람이 발락에게 이르되 내가 오기는 하였으나 무엇을 말할 능력이 있으리까? 하나님이 내 입에 주시는 말씀 그것을 말할 뿐이니이다. 그것을 말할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람이 발락과 동행하여서 이 발락이 소와 양을 잡아서 발람을 대접하고 고관대작들과 함께 대접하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치열한 계획과 치열한 노력을 하는지 모릅니다. 발락과 같은 사람, 발람과 같은 사람, 이러한 사람들이 함께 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아니하면, 우리가 바르게 세워지지 아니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살지 아니하면 우리는 이들의 공격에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영적으로 무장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지혜를 저희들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믿음 안에 굳건하게 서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영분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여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자부심을 가지며 당당하게 걸어가 악한 세력들을 능히 이겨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위로 교통하심의 은혜가 주의 말씀 안에 있는 믿음의 백성들 위해 하는 모든 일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